여러분, 만약 한 집에서 쉰 마리의 개와 고양이가 방치된 채 살아간다면 그 동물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서울, 광주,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반복되는 이 끔찍한 현실. 바로 애니멀 호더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져도 왜 아무도 이 동물들을 구하지 못하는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반려동물 등록수는 삼백사십구만 마리를 넘었고 동물보호법 위반 적발 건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물은 아직도 법적으로 물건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거부하면 명확한 학대 증거 없이는 당국도 집에 들어가 동물을 구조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수십 마리의 동물이 한 집에 갇혀 굶거나 병들어 죽어가도 대부분의 처벌은 집행유예에 그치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 강남에서 열아홉 마리의 강아지가 유기된 채 발견됐고 광주에서는 오십여 마리의 개가 방치돼 서른 마리가 아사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하지만 가해자는 집행유예로 풀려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동물을 입양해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바로 동물의 법적 지위가 낮고 현행법이 허술하기 때문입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처벌을 강화했지만 실제로 실형을 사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구속된 사람은 전국에서 단 일곱 명뿐. 대부분은 벌금이나 집행유예에 그치죠. 전문가들은 동물의 법적 지위를 물건에서 생명으로 격상하고 반려동물 등록제를 내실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 애니멀 호더가 다시는 동물을 키울 수 없게 사육금지 제도를 도입하고 학대 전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재교육과 보호관찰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한 사람이 키울 수 있는 반려동물의 수를 제한하거나 허가제를 도입해 애니멀 호더를 미리 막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사육공간 미제공 등으로 동물이 다치거나 병들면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실효성 있는 집행과 사후 관리, 그리고 사회적 인식 개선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여러분, 동물은 결코 물건이 아닙니다. 애니멀 호더 문제, 언제까지 방치할 건가요? 우리가 바꿔야 할 것은 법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의 인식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